요엘 일 장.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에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곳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엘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엘서는 유다 땅에 임한 엄청난 메뚜기 떼의 자연재해를 통해서 장차 임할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생생하게 경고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에서는 그 심판의 날을 여호와의 날이라고 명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호와의 날에 불순종했던 악인들은 심판을 받고 멸망하게 되지만, 그러나 그날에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특별히 오늘은 일 장에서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실 건데요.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면 앞에 십사 절에서는 이 메뚜기 떼의 재앙을 맞은 백성들에게 금식일을 선포하고 성회를 소집하고 하나님께 모두 모여서 부르짖어야 된다고 권고하던 선지자 요엘이 갑자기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선지자 요엘이 이처럼 유다에 임한 메뚜기 재앙과 관련해서 말하고 있는 중에 갑자기 여호와의 날에 대해 언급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유다에 임한 이 메뚜기 재앙을 통하여 장차 임하게 될 여호와의 날의 심판에 의한 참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요엘 선지자는 깊은 영적 통찰력을 통해서 유다에 임한 이 메뚜기 재앙이 단지 그 당시에 한 번으로 끝나는 하나의 재앙으로만 그치는 문제가 아니라 이 재앙보다 더 두렵고 무서운 일이 앞으로 벌어질 그 여호와의 날에 대한 예표의 성격을 지닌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이 메뚜기 재앙과 관련하여 갑작스럽게 보이지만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서 전체 말씀 중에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 자주 언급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여호와의 날이란 어떤 단 하나의 특정한 사건이나 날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의 역사에 결정적이고도 초자연적으로 개입하시는 날을 포괄적으로 지칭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요엘서에서는 그 중에서도 그 날을 특별히 멸망과 관련짓고 있습니다. 그렇게 볼 때 이 말은 남유다 왕국에 있어서는 나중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 멸망하는 날이게 됐고요. 또 한편으로는 모든 나라 민족에게 있어서는 궁극적인 심판과 멸망의 날로서 모든 악인들이 하나님의 행위대로, 하나님 앞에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아 멸망에 이르게 되는 최후의 심판의 날을 가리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즉 요엘 선지자는 당시에 유다에 임한 메뚜기 재앙이 예시하는 이 여호와의 날, 앞으로 있을 유다의 왕국의 멸망과 더 나아가, 더 나아가 먼 미래에 있을 우주에 임할 종말, 최후의 심판의 날의 참상을 선지자적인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로 인해서 슬프다 그날이여 라고 오늘 십오 절에서 탄식하며 성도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선지자 요엘의 입장은 당시 유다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여호와의 날에 대한 생각과는 아주 다른 배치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유다의 이스라엘 백성, 이 구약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배타적이면서 미신적인 선민 사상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만민 중에 자기들만 선민으로 택하셨는 바 하나님께서 구원하는 백성은 자기들 뿐이고 따라서 자기들은 그날에 무조건 구원을 받는다고 여긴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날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는 알고 있고 그에 대해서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압제하는 원수들을 심판하고 자기들을, 자기들은 구원하시는 날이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과 대조되는 선민의 표시인 할례를 중시하기도 한 것입니다. 물론 여호와의 날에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긴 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도 지적하며 경고하기를 육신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할례 받았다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란 얘기죠. 여호와의 날은 무조건 이스라엘의 원수를 멸하고 이스라엘의 민족만 구원하시는 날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선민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을 선악간에 심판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이들, 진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나머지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날인 것입니다. 그 원리는 북이스라엘의 멸망 때도 동일했고요. 유다의 멸망 때도 동일했고, 그리고 마지막 때 이 세상에 다가올 그 종말의 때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지서들을 계속 읽어서 알고 있는 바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은 먼저 누구에게 임합니까? 선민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서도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하다. 너희가 바로 악인이다. 그래서 선민임에도 선민답지 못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우선적인 진노의 대상이었고, 그래서 에스겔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성전에서부터 성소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저 그날이 무조건 자기들이 구원받는다. 무조건 이방인들과 이스라엘의 대적들은 심판받는 날로만 여기며 그들은 합당한 준비 없이 아무렇게나 살아갔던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결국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유다는 심판으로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따라서 오늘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마지막 때를 미리 바라보고 탄식하며 경고했던 이 선지자 요엘의 말을 귀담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 멸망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를 것이다. 금식하고 성회로 모여라. 여호와께 부르짖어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유다 백성들처럼 어리석지 말고 늘 우리 각 개인의 종말과 또 우주적 종말을 늘 인식하며 대비하며 살아가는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로 우리 자신이 이름만 성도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마지막 때에 구원받을 진짜 성도, 정말 예수 믿는 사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살아있는 믿음은 믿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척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죽음이라는 우리 개인적 종말과 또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우주적 종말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는 십사 절 말씀처럼 모이기에 힘쓰고 성회로 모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또 우리가 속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됩니다. 천구백칠 년과 평양 부흥운동과 같은 민족적인 회개 운동이 일어나고 죄악이 만연하고 사람이든 사회든 문화든 정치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들이 만연한 지금 이 시대가 소돔과 고모라 같이 또 유다 왕국 말기 같이 각 나라 민족의 임할 여호와의 날의 심판을 면하고 나라와 민족이 이 땅의 교회와 성도가 온전하게 새롭게 되기를 위해서 눈물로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땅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귀에 새기고 그에 합당한 준비를 하는 지혜 있는 주의 성도가 됩시다. 우리 각 개인이 성도로서 주님 앞에 올바로 준비되도록, 또 이 나라 이민족의 회복과 구원을 위해 탄식하며 기도하며 부르짖고 또 전도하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선지자의 탄식과 경고, 슬프다 그날이요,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주님, 이 요엘 선지자의 경고가 과거 유다 왕국에 있었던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개인의 종말을 대비하고 또 앞으로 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우주적 종말을 대비하는 지혜로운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름만 성도가 아니라 진짜 성도, 예수 믿는 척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예수 믿는 사람, 믿음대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으로서 저희 개인의 종말을 준비하게 하시고 우주의 종말을 준비하게 하시며, 또 이 우리가 속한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과 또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의 회복을 위해서 모여서 기도하고 전도하기에 힘쓰는 주님의 교회, 주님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